지금 현재 대통령 탄핵을 지금 부르짖고
2월 1일 분당을 미금역에서 자유마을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퇴진을 부르짖고 있는 자들이 바로
우리 대표님들, 부대표님들 많이 나오셔갖고 한마음 한뜻으로 지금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인류와
우리 최인환 목사님이
비교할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대한민국을
마이크로. 우리 정민기 사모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가 바로 대한민국을 갖다가서 이렇게 망쳐놨습니다.
아주 화이팅입니다. 우리 송복현 우리 대표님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깔고
박진자 순회 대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자유마을에 가입해
아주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정원 대표님입니다. 정자동.
여러분의 길은 바로
우리 유병화 대표님입니다.
자유마을에 가입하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민노총과 주사파와 대한민국에서 민노총과 주사파와 전교조가 대한민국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평화협정 종전선언이라는 감언이설로 미군 철수를 지금 현재 주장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 복음통일 선교한국을 위해서 자유마을 가입을 외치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최인환 목사님 아주 그냥 외치는데 선수입니다. 우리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철수하게 되면 대한민국에 미군이 철수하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외국 자본이 다 빠져나가게 되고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게 되면 대한민국의 경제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ROTC 출신, 장교 출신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세계 경제가 지금 현재 완전히 몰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수경 대표님입니다. 오늘 어저께 직장을 다녔는데 어저께 퇴사를 하고 오늘 지금 첫 나와서 서명을 받고 있어요.
오늘 아침 신문에 보면 삼성전자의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94%가 마이너스 되고 작년에 비해서 94%가 마이너스 되고 있다고 합니다.
보세요. 미금역에 이렇게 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눈이 어두워져서 나라가 망하고 있는지 사회국가 공산국가가 됐는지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경제가 여러분의 심장 바구니가 점점 더 가벼워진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복하고 다시금 대한민국을 경제적으로 바로 세워나갈 수 있고 대한민국을 북한의 김정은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길, 그 길은 바로 여러분들께서 자유민주주의 자유마을에 여러분들께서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자유마을로 승리해서 복음통일 선교한국을 꼭 이뤄봅시다.
자유마을에 가입하는 길, 그 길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하루 일 중에서 가장 훌륭한 일, 가장 보람된 일은 여러분께서 자유마을에 가입하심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갈 자유마을에 가입하십니다.
우리 분당을 화이팅입니다. 분당을에서 꼭 3월 1일 날 5,000명 이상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
자유마을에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또 동성애를 주장하는 것을 갖다가 막기 위해서 자유마을을 갖다가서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자유마을에 좀 가입해 주시죠. 예. 그거는 제가 받아 적을게요. 예. 여기, 글씨를 모르니까 그냥 다른 거 다 빼버리고 이름하고 이것만 하세요.
예, 오늘도 또 지금 가입하러 지금 또 왔습니다.
이름.
예. 화이팅입니다. 오늘 첫날인데 수고해 주시네요. 많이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